이십구 번 도로 따라서 전라남도 담양호 국민관광단지를 지나다 보면 오른쪽으로 사람이 이마처럼 우뚝 솟아나온 추월산 추월암이 보이죠.
추월산 정상입니다. 해발 칠백이십구 미터, 일제까지는 이 점 일.
그 능선에 있는 추월산을 이천사 년도 다녀온 영상입니다.
본 월계 마을에서부터 출발할 거예요. 열 시 오십팔 분 태웅산장 앞을 지나가고 있어요. 태웅산장에서 왼쪽 임도를 따라서 올라가요. 임도가 끝나면서 이 죽림 속으로 들어가요. 돌길이에요. 백구십오, 우리 백사십에서 출발했습니다. 계곡 개울을 따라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계속 개울을 따라서 올라가는데 육산길입니다. 이제 경사가 시작되는구먼. 해발 삼백십, 열두 시 이십칠 분 이제 능선에 올라왔네. 해발 삼백삼십오 능선길 지금 접어들었. 앞에 보이는 건 우리가 올라온 마을이고 뒤쪽은 담양호. 삼백팔십. 네. 바위가 가끔 나오는데 길은 험하지 않아요. 힘드시오?
네? 아, 너무 땀이 나가지고.
음.
그런 방법도 있었구나.
사백삼십 능선에 올라와요. 열한 시 삼십칠 분.
목사랑 나랑 한 박스씩 샀어, 만 원에.
아유, 땀이 많이 나셨네.
네. 아유. 모델로 가는데 그래.
잘렸어요. 능선길 우측으로 보이는 암릉이야. 우측에 있는 암릉. 입석이 하나. 열두 시 삼 분 육백사십오요. 주능선 가까이 온 것 같다.
들고 뭐 맞고 다 이게 그러면 그냥 안 했거든 또.
열두 시 칠 분 주능선에 올라왔어요. 어, 육백팔십오.
이제 얼마 안 남은 게 정상이.
월계리와 그리고 올라왔는 오른쪽으로 보이는 그 수리봉 올라갈 봉우리입니다.
벌써 올라가 있는 사람이 있고, 열두 시 이십일 분 칠백사십오 전망대인데 이쪽이 수리봉 쪽으로 있는 그 끝에 올라온 능선, 여기 가서 한번 다시 보죠. 저쪽에 하늘재가 보여요. 예, 요 길 따라오다가 보면은 멀리 담양호가 보이고, 요 밑에는 우리가 출발했던 월계리, 요 계곡을 해서 올라왔어요. 정상에서 동남쪽으로 뻗은 능선.
왜 이렇게 아름답습니까?
야, 이거 다이빙 한번 하자. 이게 진달래꽃 아니야?
야, 흥에서 인석이 형을 다 보다니.
진짜 멋있다.
참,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이네.
아이고, 제 커피를 젖주도 돼요. 응? 젖자주도 돼요, 쟤. 칠백오십 봉에 올라왔어요.
아유,
여기 넓은
요거 요거 요거.
동남쪽으로 뻗은 능선이요.
아저씨, 여기 넓은데.
여기서 한 백 미터쯤 떨어진 저쪽 우측 저가 정상이에요.
어.
저 앞이 바로 정상입니다. 예, 정상 표지판 있는데 올라왔어. 자, 여기 지금 추월산 정상입니다. 해발 칠백이십구 미터, 밀재까지는 이 점 일, 천지재까지는 육 점 팔, 보리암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네.
정상.
우리 저 보리암으로 갈 거예요. 자, 갑시다. 예? 추월산일세. 이거 호남정맥이네, 그지? 야, 우리 오늘 먼데 왔네. 저 밑에 담양호 보이고. 아직 방위가 이백사십. 올라왔던 저쪽 봉우리로 대내려가서 거기서 남쪽 능선으로 타고 보리암 쪽으로 갈 거예요. 뒤에는
그때 너무 좁네. 이거 좁아 언니?
김치도 먹고 하고.
일로 오셔.
자, 출발합니다. 열두 시 오십칠 분 하산할 능선길.
누가 그래요?
내려갈 능선길 뒤로 산성산, 강천산, 밑에는 담양호. 내려갈 능선길. 뒤돌아본 정상 표지석 있는데요.
이제 하산 시작해요. 한 시 이 분, 한 시 칠 분, 그래서 칠백삼십오 봉 지나요. 칠백삼십오 봉에서 우측으로 뻗은 능선인 바위.
아, 눈이 왜 이렇게 숨을 그냥 팍.
한 시 십이 분 칠백십 봉 올라가. 한 시 십사 분 칠백오 봉. 바로 이어서 봉우리가 있구먼. 저 안부에 헬기장이 있네. 한 시 십육 분 육백팔십오에 있는 헬기장 통과. 헬기장을 지나면 바로 묘가 있고, 묘 있는 쪽이 쌍태리 갈림길이 있어요. 한 시 십구 분 육백구십 봉. 한 시 이십 분 또 헬기장이 나오고, 한 시 이십이 분 왼쪽으로는 아주 높은 단이에요.
북쪽으로 수리봉,
그 밑에가 한울재, 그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올라온 능선 다른 쪽에 있는 암릉, 능선 따라서 여기는 정상. 칠백십오 봉에서 바라보는 올라온 마을과
동쪽으로 담양호 건너편에 있는 강천산과 산성산이 잘 보이네요.
여기가 아마 마지막 봉우리가 될 듯한데, 칠백오 봉에서 마지막 봉우리를 지금 올려다보고 있어요. 여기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구먼. 여기는 밧줄을 붙잡고 붙어와야 돼요. 자, 내려온 능선 한번 뒤돌아보죠. 저 뒤에 정상이 나타났고,
옥순 씨!
내려온 능선길과 정상, 그리고 우리가 올라왔던 계곡과 그 북쪽. 네. 왼쪽이 안내판이 한 시 삼십칠 분. 이게 보리암 정상이야. 지금서부터 보리암으로 내려갈 거예요. 해발 육백구십칠. 보리암 정상.
바로 뒤로 돌아! 앞으로 가다 말아.
보리암 정상에서 남쪽으로 바라본 건데,
여기는 안 붙었어 많이.
앞에 보이는 게 산성산,
제비봉, 제비봉.
왼쪽이 강천산.
맞죠? 아, 여가 더 맛있는 것 같아, 난 기분에.
이쪽에도 내려가는 길이 있다는데 직진 위험하다고들 안 가고 등산로로 갑니다.
가, 같이 가요.
보리암 정상에서 자, 동쪽으로 해서 내려가려고 그래. 보리암 정상 서쪽으로 뻗은 능선. 위험하다는 직진 코스에도 철계단이 있고, 맞은편 봉우리 경사가 심해요. 보리암 맞은편 그 능선길인데 저 정상에 지금 사람들이 올라가 있네. 한 시 사십칠 분. 보리암 바위 뒷산에서 북쪽으로 바라본 오른쪽으로 보리암이 보이기 시작하는데, 자, 이 갈림길에서 보리암으로 넘어갑니다. 아, 한 시 오십삼 분. 자, 보리암 가는데 여기 임진왜란 때 그 비석이 있어요. 보리암 앞에 있는 그 바위와 계곡. 보리암에 올라갑니다. 보리암 보조국사가 창건했고 조선시대 정유재란 때 그 소멸됐다가 효종 때 다시 한 시 오십팔 분 보리암을 다녀서 지금 나가는 길에 요한의 비석이 있었고, 성... 보리암 앞에 있는 안내판, 보리암 갈림길 앞에 있는 그 전망대인데 저 앞에 금성산성이 보이네. 남쪽으로 보이는 저 금성산성, 즉 삼성산에 있는 금성산성과 쭉 왼쪽으로 들어가면은 강천산이에요. 여기는 삼성산이고, 자, 왼쪽이 나타난 여기는 강천산, 밑에는 담양호.
남서쪽으로 이 저 바위를 쭉 따라가다 보면은 이 옆에 저 보리암이 지금 보이죠. 내려온 능선길. 다시 한번 보리암을 보고 경사가 심해요. 바위 사이로 내려가는데.
근데 저기서 한번 사고 나잖아.
육분.
어머야, 계단 좀 봐.
우와.
두 시 십삼 분 너덜지대 내려가네. 추월산 보리암 중창 공덕비 앞에 그 굴이 있네. 바위 밑에. 이걸 지납니다. 지금 시간 여기 삼백팔십에 두 시 십팔 분. 두 시 이십구 분 동굴 뎁서의 갈림길에 도착했어요. 이쪽은 제이 등산로입니다. 솔밭길을 걸어서 언양 김응해씨 순절비가 있네. 두 시 삼십오 분 해발 백오십 미터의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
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